안녕하세요, 리코베인입니다. 리퀴드에서 제작한 야겜 쿠로이누에 등장하는 캐릭터 올가 디스코디아를 입체화를 한 피규어입니다. 다크엘프답게 검은색 피부를 가지고 있는 절세 미녀라고 하네요. 절세 미녀. 취향 차이는 있겠죠? 공식 네이티브 스토어에서도 개인적으로 존재감이 없었던 제품이었는데 실제 구매자의 사진을 보고 존재감을 알게 되었죠. 취향 저격이라기보다는 만듦새와 퀄리티 때문에 구매한 케이스입니다. 실제로 받아보니 만족감이 높았던 피규어였어요. 리뷰 진행해 볼게요. 리뷰에 앞서 제품 사용부터 알아보겠습니다. 간단하게 스케일이 1:4이지만 포즈로 인해서 큰 공간을 잡아먹지는 않지만 베이스에 올려놓고 전시한다면 달라질 겁니다. 이 부분은 뒤에서 설명할게요. 전고가 250mm입니다. 포즈로 인해서 25cm라는 소리죠. 발매일은 2019년 4월, 가격은 27,800엔, 배송비 4,300엔, 그리고 관세까지 포함된다면 대략 금액이 30만원대 후반입니다. 졸라 비싸죠? 국내 샵에서 구매하나 공식 온라인 샵에서 구매하나 별 차이가 없죠. 가격적으로. 일러스트 카드 동봉 유무의 차이라서 저는 국내 샵을 이용한답니다. PVC ABS 도장이 완료된 완성품이고요. 전형적인 네이티브 바인딩 박스 패키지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지만 상당히 고급져 보이죠? 지금까지 구매했던 바인딩의 박스 패키지와 느낌이 사뭇 다르더군요. 박스 곳곳에 표현된 문양과 색상의 디자인이 상당히 매력적으로 다가옵니다. 지금까지 구매한 바인딩의 박스 패키지와 느낌이 달랐어요. 어떻게 보면 올가 디스코디아와 어울리는 듯한 느낌이 드네요. 이건 개인의 느낌에 따라 다르겠죠. 개인적인 느낌이니까 일단 넘어가고요. 디테일 정말 훌륭해요. 지금까지 구매했던 바인딩 제품 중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피규어입니다. 원본일로와 비교해도 손색이 없을 정도의 멋진 완성도를 보여주는데 얼굴 조형이 살짝 미묘한 느낌이 있긴 있지만 크게 신경 쓸 부분은 아니죠. 성인 피규어이기 때문에 cast off를 지원합니다. 가슴 부분과 성기 부분이죠. 가슴 부분은 가슴 가리개가 있어도 각도에 따라 노출이 됩니다. 피규어 정면을 보게 되면 가림막의 구조 때문에 살짝 보이게 되며 피규어를 위에서 보게 되면 이렇게 자연스럽게 보이는 형태죠. 이 부분은 환경에 따라 장점일 수도 단점일 수도 있는 부분이죠. 구매 전이시라면 이 부분은 확인 후 구매 여부를 판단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가품은 유두가 흑두라는 점 참고해주세요. 정품은 핑두, 진한 핑두인가? 가슴 가리개는 친절하게 왼쪽 오른쪽 부분을 알려주기 위해 LR 이렇게 표기되어 있어요. 착오로 인한 장착 실수를 방지하기 위한 제작사의 세심한 배려라고 생각되네요. 여왕인가요? 왕관은 자석의 형태를 가지고 있어서 탈부착이 너무 간편해요. 자성의 힘은 적당하긴 한데 한편으로 조금 아쉬워요. 약하지도 강하지도 적당하지도 않는 어정쩡한 자성의 힘입니다. 긴 생머리가 허벅지까지 타고 내려온 표현력은 정말 훌륭해요. 뇌쇄적인 느낌이 강하게 드는 캐릭터입니다. 머리카락 부분은 대부분 개봉할 당시 이염을 방지하기 위해서 비닐로 보호되어 있는데 이 피규어는 아예 없더라고요. 자세히 살펴봤더니만 대부분 접착이 되어 있었다는 거였습니다. 여기도 접착이 되어 있고 여기도 접착, 여기도 접착, 여기도 접착. 다크 엘프족답게 귀가 길쭉합니다. 세 개의 피어싱이 보이죠? 하나하나 구멍을 뚫어서 장착을 해줬네요. 영상에서는 잘 느껴질지 모르겠지만 검은색의 피부가 얼굴 부분과 바디 부분에서 차이점이 있다는 거죠. 얼굴이 조금 더 검은색이 강조된 느낌입니다. 혹시나 이런 현상도 불량일까요? 아니면 의도된 것일까요? 저는 가슴 가리개 한쪽이 불량이더군요. 한쪽은 고정이 잘 되는데 다른 한쪽은 고정이 되긴 하나 구멍에 걸쳐있는 느낌입니다. 살짝 흔들려도 떨어져 버리는 불상사가. 머리카락 부분에 알 수 없는 흰색의 물질이 묻어 있었습니다. 도대체 이게 무엇일까 곰곰이 생각해봐도 잘 모르겠어요. 아시는 분 답변 좀. 그 외에 눈에 띄는 도색 미스, 도색 튀임, 자잘한 불량은 없었어요. 베이스의 크기는 상상을 초월할 정도의 크기였죠. 보십시오. 베이스의 지름만 약 26cm입니다. 지금까지 구매하면서 받아본 베이스 중에 개인적으로 가장 큰 사이즈였어요. 바닥은 친절하게도 거울이기 때문에 성기 부분을 베이스를 통해 볼 수 있다는 점이죠. 포즈로 인해 기본적으로 성기가 노출을 시켜도 볼 수 없는 현상이 발생해요. 이런 문제로 거울이 달린 베이스를 만든 게 아닌가 생각이 되는 부분입니다. 마무리할게요. 개인적으로 존재감이 없었던 피규어였는데 직접 받아보니 디테일은 훌륭하지. 그리고 캐릭터의 특징을 너무 잘 살린 피규어이지. 1:4 스케일의 거대한 크기를 자랑하지. 정말 돈이 아깝지가 않는 제품이라 생각이 되는데도 그래도 비싸. 30만원대 후반대라니. 영상으로 여러분들은 어떤 느낌이 들었는지 궁금해요. 정말 어때요? 분명 호불호가 많이 탈 듯한 느낌의 피규어이긴 하지만 그래도 개인적으로 정말 잘 나왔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한번 모험을 시도해보세요. 후회는 절대 안 하실 겁니다. 나 혼자 좋을 수 없지. 그럼 오늘의 피규어 리뷰 영상 여기서 마칠게요. 다음 피규어 리뷰 영상에서 찾아뵐게요. 언제나 시청 고마워요. 감사합니다.